일석이조. 세 명을 빼앗겼다. 일석이조. 이 거점을 거점을 차지해라. 이 거점을 점령했다. 두 명 처치. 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자넨 진정한 타이탄답게 전쟁을 치르는군. 자기가 죽으면 남을 죽일 수도 없지. <laughs> 일석이조. 세 명 쓰러졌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두 명 처치. 파워 플레이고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저쪽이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 A 거점을 점 어드밴티지를 얻었군. C 거점을 빼앗겼다. <laughs> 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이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파워무기 회진은 자식은 그냥 향락과 재미를 위해 나옴.
두 명 처치. 그렇지. 세 명 처치.
딱 봐도 이름이 열받게 생김.
차례대로 손에 넣는군. 두 명 처치. 오 분 남았다. 그대로만 하라고. A 거점을 빼앗겼다. 적들이 어드밴티지를 얻었어. A 거점을 점령했다. 어드밴티지를 얻었군. B 거점을 빼앗겼다. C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 자네의 힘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는 타이타. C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플레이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B 거점을 빼앗겼다. 앞으로 삼 분. 그대로 버티면 승리는 자네 거야. 무명 처치 거의 다 됐어. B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플레이다. 그대로 밀어붙여. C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플레이다. 그대로 밀어붙여. 굉장하고.